안녕하세요. 오늘은 무 장아찌를 담아 보겠습니다. 무는 3개 준비했는데 무가 거의 2kg 가까이씩 나갑니다. 무를 먼저 소금에 절여주겠습니다. 이렇게 뿌려주고 또 그 위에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리고 또 이렇게 한번 소금을 뿌려주세요. 무를 다 넣었어요. 이렇게 다 뿌려주겠습니다. 소금은 한 컵 반 정도 뿌려줬어요. 어느 정도 숨이 절여지면은 한번 싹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해서 놓아두겠습니다. 절여지라고. 무를 절인 지가 한 24시간 만 하루가 되었어요. 그러면은 열어보세요. 중간에 내가 이렇게 한 번씩 띠적거려 가지고 우에치 밑으로 보내서 숨을 다 절였어요. 국물을 싹 따라내겠어요. 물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무에서만 이렇게 물이 많이 나왔어요. 절여져서 무가 쑥 들어갔어요. 여기에 꼭 눌러가지고 매실청을 부어주겠어요. 식초, 요리 하나면 종이컵으로 하나예요. 반 컵만 여기다가 골고루 이렇게 부어주세요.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섞어지도록 이렇게 한 다음에 이런 접시로 이렇게 해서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 위에 국물이 무 위로 올라옵니다. 그러면서 발효가 되겠죠. 실온에다가 이대로 놓아두겠습니다. 장아찌를 매실청 붓고 나서 만 하루가 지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접시로 눌러놓으니까 쑥 들어갔죠. 그러면 여기서 꺼내서 이렇게 무쳐 먹으면은 됩니다. 국물이 이렇게 많이 생겼어요. 지금도 가득하니 이제 말랑말랑하니 이렇게 되었어요. 이렇게 꺼내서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짜지도 않고 시지도 않고 아주 맛있습니다. 다시 요거는 요렇게 해서 덮어서 놓을게요. 냉장고에 이렇게 넣어놓고 서너 개씩 꺼내가지고 무쳐 먹으면 맛있습니다. 파도 한 3줄 정도 썰어주겠어요. 마늘은 3알 정도만 다져주세요.
여기에 파, 마늘 넣었어요. 깨소금 한 스푼 넣고요. 참기름 한 스푼. 이렇게만 조물조물 해도 맛있어요. 근데 여기에 고추장 4분의 1스푼만 넣어주겠어요. 이걸 담았는데 좀 간간하다 하면 고추장을 넣으면 안 되고 고춧가루 넣고요. 좀 삼삼하다 하면 고추장을 좀 넣고 무쳐도 좋아요. 이리 하면 다 무쳐졌어요. 무 장아찌를 하얗게 썰어서 드셔보셔요. 맛이 좋아요. 무쳐 먹어도 괜찮고요. 무 장아찌가 다 되었습니다.